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 유세미 북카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주 좋은 책은요, 신정근 작가의 맹자의 꿈입니다. 아, 신정근 작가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예전에 그 마흔 논어를 읽어야 할 시간이라는 책이 딱 출판되면서 그야말로 이제 국내에 동양 고전 열풍이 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공자 맹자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그 친숙하게 어, 읽게 되고 그런 이제 이제 출판계에서 그런 책들이 그 이후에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 이 책은 이제 그, 어, 마흔 논어를 읽어야 할 시간을 쓰신 아, 이제 신정근 작가께서 이번에 이제 맹자 편을 이제 소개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전체 칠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일흔일곱 가지의 지혜를 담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제가 맹자가 전하는 리더의 품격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그 굉장히 기대하면서 제가 먼저 책을 검토했는데 정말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서 여러분들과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책의 이제 머리말에 어떤 이 책의 의미, 이 책의 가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어, 짧은 그 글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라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도 짜증과 분노가 넘치는 시대에서 활기차고 쾌활하고 여유 있는 호의가 넘치는 사람의 품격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다. 맹자가 제안한 대로 마음밭을 풍성하게 하면 경쟁의 장에서 이리저리 휘둘리는 얇은 자아가 아니라 활기, 쾌활, 여유, 호의가 넘치는 대장부의 당당하고 두터운 자아의 기상을 가질 수 있으리라. 이 책을 우리가 이제 읽는 어떤 그런 읽으면서 기대해야 될 그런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리저리 휘둘리는 얇은 자아라는 말이 확 공감이 됐어요. 정말 다들 얇은 자아, 정말 금방, 금방이라도 찢어질 것 같은 얇은 자아를 우리가 정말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아주 두터운 자아를, 자아의 기상을 가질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이제 일흔일곱 장 중에서 두 장을 오늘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제가 이제 선택한 장은요, 비난이에요. 비난. 오십 보 백 보. 오십 보나 백 보나 마찬가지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그 전국시대의 그 혜왕이 맹자한테 이제 자기는 정치를 잘한다고 믿으면서 맹자의 생각을 물었던 거예요. 이제 그랬을 때 그 맹자가 이제 전쟁을 비유로 들어서 이야기한 것이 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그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전쟁터에서 치열하게 싸우는데 갑옷을 막 버리고 무기를 질질 끌며 도망을 간 거죠. 이제 그 군사가. 그래서 백 걸음 도망한 뒤에서 딱 멈추고 딱 뒤를 돌아봤더니 오십 걸음 이제 그 도망친 사람이 이제 자기를 보고 백 걸음 이제 도망친 사람을 보고 막 이제 비웃었던 거예요. 어떻습니까? 라고 이제 왕한테 물었어요. 그러니까, 어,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비웃을 수 없다. 도망친 점은 똑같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왜 이렇게 이제 맹자가 혜왕한테 이제 그런 비유를 들었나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혜왕의 어떤 지금 본인이 잘하고 있다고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는 거를 스스로 깨닫기를 바래서였던 거죠. 그러니까 어, 홍수나 가뭄으로 이제 흉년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휼 대책을 세워서 이제 왕은 굉장히 자기가 잘 대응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그, 그 사람은 그 나름대로의 이제 진심이었던 거죠. 그런데 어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진심이, 왕의 진심이 어떤 거였냐면, 어떤 일이 딱 닥쳤을 때 그제서야 이제 부산하게 문제 상황을 파악하고 대책을 세워서 문제를 어, 해결하는 대중요법이었대요. 근데 그 문제라고 하면 이제 가뭄의 어떤 그런, 어, 어떤 뭐 구휼 대책, 뭐 이주 대책 이런, 이런 걸 세울 게 아니라, 가뭄이라고 하면 미리 저수지를 파고 홍수라면 치수를 벌려서 물길을 정비해야 하는 게 그게 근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내, 그냥 하지 않고 이제 전쟁 준비하다 보니까 뭐 그 또 가뭄 닥치고 홍수 닥치면 그때서야 부랴부랴 뭐 진심 타령해가며 이제, 이제 정치랍시고 이제 한 거에 대해서 맹자가 오십 보 백 보라는 비유로 이제 꼬집은 게 되는 겁니다. 어, 여기 문장에 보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진심은 자신이 하는 것조차 비판적으로 돌아보면서 자신을 통째로 바꿀 수 있어야 한다. 맹자는 짧은 이야기의 죽비로 혜왕을 내리치고 있다. 그는 깨달았을까? 우리도 대충 일해놓고 진심 타령을 하며 알아보지 않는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을 때가 많다. 그렇죠. 우리도 사실. 혜왕은 고전에만 있지 않고 현실에도 많다. 읽으면서 굉장히 찔렸어요. 그런 오십 보 백 보라는 이야기가 현실에서 제일 잘 어, 드러나고 있는 것, 자주 드러나고 있는 곳이 회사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직원에 대해서 육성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거를 이제 대충 해놓고 자기는 잘한다고 생각하는 직장 상사가 실제로 많아요. 그리고 옆팀 팀장 흉보는 거죠. 직원들을 제대로 안 챙기고 뭐 이런다고. 이런 걸 이제 오십 보 백 보. 쉽게 말해서 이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또 이제 또 회사 안에서 이제 직원들이 어떤 사내 문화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할 때 뭐 불만도 많고, 어, 도대체 그 요즘 이제 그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들은 불만만 많고 열심히 하지도 않고 이런 이야기를 막 비판을 하죠. 근데 결국 따지고 보면 그 선배들도 사실 오십 보 백 보인데 나는 잘했고 쟤네들이 문제야 라는 식으로 비판하는 경우가 우리가 얼마나 많아요. 사실 그렇죠? 뭐 회사만 그런가요? 뭐 가족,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나는 우리 나는 어, 뭐 시부모님한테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어, 이게 장인장모한테 이렇게 똑같이 못해? 이런 그런 거 갖고 이제 따져 싸워봐야 다 오십 보 백 보죠. 그래서 그 아이를 이제, 이제 그 키우고 이런 문제, 애를 얼마나 돌보느냐 이런 것도 난 이렇게 돌보는데 당신은 왜 이렇게 잘 못하고 있어? 이런 것도 사실 다 따지고 보면 오십 보 백 보라는 얘기죠. 그걸 이걸 따지고 보면 사실 오십 보 백 보야 이렇게 생각하면 갈등이 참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나는 누구보다는 잘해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 많잖아요. 이제 비교해서 위로를 받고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맹자의 이런 말이 참 사람을 이제 탁 찌르는 말인 것 같아요. 어, 나는 오십 보 백 보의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을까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사실 그 누구를 비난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고, 나도 사실 어, 그렇게 진심을 다해서 근본적으로 제대로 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는 거죠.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제 진심이라는 거는 그 오십 보 백 보를 이제 논할 여지가 아예 없어야 한다는 거죠. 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 챕터가. 그래서 이제 누군가를 속으로라도 막 비난할 일이 생기면 그래, 오십 보 백 보지. 그 진심이라는 건 나를 완전히 다 바꾸는, 그야말로 오십 보 백 보 여지가 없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딱 기준으로 어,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챕터 더 말씀드리면요. 핑계라는 겁니다. 하려고 하지 않거나 할 수 없거나 불위불능이라는 챕터인데요. 어, 사람은 선택할 때 이제 고민하는 논점이 있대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일을 해야 할까? 이런 물음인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할 수 있을까에 각각 yes와 no, 이 일을 해야 할까에 각각 yes와 no. 그럼 이제 네 가지 경우가 되는데 이걸 우리는 인생에서 평생 고민을 한대요. 이때 또 고민하는 이유. 뭔가 하면 할 수 있는 거하고 할 수 없는 거, 할 수 없는 것과 하려 하지 않는 것의 경계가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다는 거죠. 아, 그 개개인의 이제 그런 이제 고민 원인은 이제 개개인의 성격이나 어떤 그런 분위기, 뭐 환경이나 이런 것도 한몫하겠지만 근본적으로 따지면 인간의 한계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해보고 나서 결정한다면 실패의 두려움이 없겠죠. 일단 해보고 나서 결정하는 거니까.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결정을 해야 되니까 다들 주저하고 고민하게 되는 거라고 해요. 이러한 이제 그 고민은 전국시대 맹자와 혜왕도 피해갈 수 없었죠. 왕은 무엇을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쉬운 문제가 아닌 만큼 고민도 이제 깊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카운슬러로서 이제 맹자가 혜왕한테 이제 말을 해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혜왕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과 할 수 없는 사람의 꼴이 어떻게 다른가요? 그러니까 맹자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겨드랑이에 태산을 끼고 북해를 뛰어넘는 일을 주위 사람에게 나는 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 이건 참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른을 위해 나뭇가지를 꺾는 일을 주위 사람에게 나는 할 수 없다고 말하면 이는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지 할 수 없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왕이 왕노릇 하지 않는 일은 겨드랑이에 태산을 끼고 북해를 뛰어넘는 종류의 일은 아닙니다. 왕이 왕노릇하지 않는 일은 나뭇가지를 꺾는 종류의 일입니다. 라고 했어요.
어, 혜왕이 어떻게 왕노릇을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면 우리는 나는 어떻게 나의 역할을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 사람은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자 하기 때문이다. 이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를 최소로 설정하면 실패할 리가 없을 테니까 그로 인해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겠지만 주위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다. 반대로 목표를 최대로 잡으면 실패를 경험할 수 있지만 성사시켰을 때 그 성취감은 뭐라고 표현하기 어렵다라고 돼 있습니다. 어, 이제 맹자가 혜왕이 결단을 내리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을 제시하는 거예요. 하나는 이제 객관적인 능력으로 이걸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의 상황. 어, 앞에서 말, 말한 대로 이제 겨드랑이에 태산처럼 엄청난 크기의 그 산을 끼고서 거리가 아주 먼 북해를 뛰어넘는 일은 정말 할 수 없는 일이죠. 객관적으로 할 수 없는 일. 그런데 어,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일, 아까 집안의 어른을 위해서 나뭇가지를 꺾는 일처럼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 실제로 할 수, 하고 싶지 않아서 둘러대는 말이 뿐이라는 거죠. 이제 맹자 이야기는. 혜왕한테 맹자는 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는 겁니까 지금 당신? 이런 어떤 얘기를 이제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사실 이 말은 우리 자신에게도 들어맞을 때가 있죠. 지금 내가 있는 세계에 너무 안주하면서 도전을 기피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일이다. 세계는 안주하면 좁지만 도전하면 얼마든지 넓어질 수 있다. 아, 이런 종류의 얘기를 우리가 많이 듣고 그야말로 도전받기는 하지만 자주 잊어버리고 아, 자신이 없어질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좀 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고 이제 핑계대기 이제 쉽지 않아지는 거죠. <laughs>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면 바빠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 때문에 라는 핑계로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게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지금 할 수 없는 거야? 하고 싶지 않은 거야? 라고 내 스스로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죠. 뭔가 이제 우리는 맹자의 또 이 챕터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나아가기 위한 우리 사고의 방식을 좀 더 냉정하게 어, 이렇게 수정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누군가를 위해 가, 나뭇가지를 꺾는 일처럼 할 수 있는 일인데 온갖 이유를 붙여서 우리가 할, 하지 않고 있는 일이 아닌가? 그게 나를 합리화하는 일이 아닌지, 정말 태산을 끼고 북해를 건너가는 그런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내가 하지 않는다라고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건가? 이거를 좀 더 냉정하게 생각해 볼 어떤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그렇게 따지면 이제 세상 일 중에 태산을 끼고 북해를 건너야 할 정도로 그런 어려운 일, 그렇게 할 수 없는 일이 도대체 몇 가지나 되겠어요.
안주하지 말고 기피하지 말고 좀 더 우리들의 세계를 아, 넓혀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맹자 덕분에 말이죠. 아, 그 오늘 이제 그 맹자의 꿈이라는 책 두 챕터만 딱 골라서 말씀드렸는데, 아, 나중에 이제 기회가 또 된다면 또 다른 챕터를 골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나누겠습니다. 꼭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흔일곱 가지 전부 다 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정말 이렇게 삶의 지혜서로 이렇게 옆에 딱 끼고 때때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그런 이제 페이지를 펼쳐보기에 아주 적당한 우리 인생의 교과서라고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함께 나눴습니다. 유세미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